안녕하세요, 만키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키보드는 이제 긱스타에서 나온 지케이지 백팔 알이라는 키보드입니다. 네, 저소음 스위치라서 직장인 분들에게 아주 반가운 리뷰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. 이 제품은 주연테크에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언박싱 전에 이제 색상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화이트 색상과 블랙 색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두 가지 색상 모두 깔끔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. 스위치는 에이치엠엑스에서 나온 몽돌 스위치와 저소음 에이치엠엑스 선셋이라는 스위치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저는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은 저소음 에이치엠엑스 선셋 스위치로 선택을 했습니다. 가격은 칠만 구천 원으로 가성비 좋은 풀배열 키보드라고 볼 수 있겠죠. 바로 언박싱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구성품으로는 이제 이 키보드의 상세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. 유에스비-C 포트에 케이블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스위치랑 키캡 교체하기 위한 도구죠. 스위치 키캡 풀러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포인트 키캡 교체용 키캡인데요. 이 포인트용 키캡도 넣어주네요. 그리고 스위치, 여분의 스위치가 두 알 정도 들어가 있고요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페라이트 코어라는 건데, 이제 필수는 아니지만 사용 환경에 따라서 신호 간섭, 즉 노이즈가 발생하거나 전자파 간섭이 우려될 경우에는 이거를 이제 유에스비 포트 근처에 이거를 끼워주면 간섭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. 이런 거 넣어주는 키보드 몇 없는데 사용자분들을 배려해주는 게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본품입니다. 우선 플라스틱으로 된 더스트 커버가 이렇게 있고요. 오, 빨간색의 포인트가 강렬하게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이야, 직장인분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 색상이죠. 그래서 이 동봉되어 있는 키캡으로 바꿔 끼면 무난하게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포인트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. 키캡은 이중사출 피비티 키캡이네요. 에이비에스 재질보다 내구성이 좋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한글각인이에요. 게다가 그리고 보강판은 폴리카보네이트, 줄여서 피씨 재질로 되어 있고요. flex cut도 되어 있어서 푹신한 키감을 느낄 수 있겠죠. 그리고 지케이지 백팔 알 키보드는 다른 키보드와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요. 네 개의 표면 질감으로 시각적인 부분에서 고급스러움을 더했다고 합니다. 우선 상단 부분, 이쪽 부분이 이제 미들 텍스처, 미들 텍스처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부분은 하드 텍스처라고 합니다. 확실히 꺼끌꺼끌한 느낌이죠. 그리고 중간 부분은 하이 글로시 텍스처 처리를 했고요. 그리고 아랫부분은 일반 키보드에서 볼 수 있는 네, 소프트 텍스처로 질감 표현을 했는데, 확실히 이제 그립감과 이제 시각적인 부분에서 밋밋한 플라스틱보다는 조금 더 고급져 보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이쪽 부분에 긱스타라고 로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인디케이터 부분은 메탈릭 소재로 되어 있고요. 화이트 색상은 메탈릭 실버로 되어 있고, 블랙 색상은 메탈릭 브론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세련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뒷부분에는 타건 시 밀리지 말라고 이렇게 네 개의 범폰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깔끔하죠. 비교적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높낮이 받침도 이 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요즘 인기 있는 디자인인데 이쪽 부분에 유에스비 리시버가 숨어 있어요. receiverless 디자인을 채용을 한 것 같고요. 이렇게 긱스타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tri mode를 지원을 합니다. 블루투스, 유선, 무선, 그리고 윈도우 맥 전환도 가능합니다. 직장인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Stabilizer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굉장히 정숙하게 stabilizer가 잘 잡혀 있고요. 어, 좋은데요. 우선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? 광량도 굉장히 은은하게 이쁩니다. 예, 이 정도면 엄청 센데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위쪽에 더 은은하죠? 이 이유가 여기에 보시면 엘이디 바가 있습니다. 이야, 정말 은은하게 ambient 느낌으로 이렇게 엘이디가 자리 잡아 있어요. 엘이디 좋아하시는 분들도 또 게임할 때 또 괜찮을 것 같고, 사무실에서도 밋밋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엘이디를 쓰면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럼 이제 타건을 한번 해보러 가시죠.
오늘 이렇게 제가 타건을 해봤는데요. 확실히 정숙하고 저소음이다 보니까, 근데 이 느낌이 굉장히 걸림이 좀 있는 느낌이에요. 리니어지만 조금 tactile 같은 느낌을 내주는 스위치 같고요. 그리고 소음이 어느 정도 있는 편인데 저소음이라서 소음이 막 그렇게 높지는 않고 저소음 스위치 중에서는 조금 걸림도 있어서 소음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약간 tactile 느낌이 좀 강해요. 리니어인데. 그래서 굉장히 심심하지 않게 타건을 할 수 있었다는 점이 좀 인상적인데요. 이 제품도 구독자 이벤트로 구독자분들에게 나눠드리고 싶어가지고 또 구독자 이벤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괜찮은 키보드고, 참여 방법은 제 영상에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 지케이지 백팔 알 키보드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그리고 소감 같은 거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참여는 완료가 됩니다. 자, 오늘 저랑 이렇게 긱스타의 지케이지 백팔 알 키보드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. 정말 칠만 구천 원이라고 안 느껴질 만큼 괜찮은 키보드라고 느껴집니다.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.